클래시 오브 클랜 싱글플레이 공략 23번째 대니보이 맵입니다. 이 맵은 처음으로 우리가 물량 공세를 좀 해볼 건데요. 사실 벌룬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깥 외곽에 있는 이 아처 타워 네 군데를 우선 바바리안들로 각각 한 30마리씩, 20마리씩 뿌려줘서 없앤 다음 이 상단과 하단에 있는 입구 중에서 상단 입구로 들어가서 에어 디펜스를 부시고 벌룬을 풀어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도 바바리안이 좀 많은 수가 들고 벌룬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물량 공세로 그냥 밀어붙이는 방식으로 해볼 겁니다. 물론 외곽에 있는 아처 타워를 우선 제거해주는 건 똑같고요. 이 하단에 있는 입구로 들어가서 박격포를 제거해준 다음 나머지 남은 바바리안들을 투입시켜 줄 건데요. 상단과 하단의 입구에는 예상하시다시피 점핑 트랩과 폭탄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선 우리는 상단에 있는 아처 타워들부터 제거를 해줄 건데요. 각각 타워마다 12마리에서 한 15마리, 그리고 레벨업이 부족하신 분들은 20마리까지, 레벨 2나 레벨 3로 레벨업 하신 분들은 12마리에서 15마리 정도로 아처 타워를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벌써부터 난리가 났죠. 네, 여기서 조심스럽게 하단의 트랩들을 제거해주면서 한두 마리씩 넣어주시고요. 각각 타워마다 12마리에서 15마리 정도 투입시켜서 아처 타워를 제거해 주신 다음에 아처 타워가 제거되면 본격적으로 안쪽으로 남은 바바리안들을 상단 입구와 하단 입구를 나눠서 투입시켜 주시면 됩니다. 아마 레벨 2나 레벨 3를 업그레이드 하신 분들은 바바리안 최대 물량이 한 120마리에서 130마리 정도 되실 텐데요. 최대한 바바리안 뽑아서 투입시켜 주시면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